하셔서 오늘도 예배 가운데 우리를 만나 주시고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민수기 16장 20절부터의 말씀은 하나님이 고라와 다단 일당, 모세와 아론을 반역한 그 무리들을 심판하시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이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이런 일이 이 땅에서 있을 수 있다 하는 걸 말씀하고 있고, 이것은 궁극적으로 최후의 심판을 예표하는 그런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끝까지 순종하시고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면 잘못된 걸 깨달았으면 즉시로 돌이켜서 회개할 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급하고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마지막 순간에도 회개할 기회를 주시니까 그때라도 회개하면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하고 십자가의 좌우편에 있던 강도도 우편에 있는 강도 그냥 마지막 순간에 주여 당신의 나라에 이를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그 한마디 하고 구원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지막 순간이라도 중심으로 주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를 인정하고 영원한 생명을 인정하면 누구든지 구원받고 영생을 누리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이게 은혜냐 말이죠. 평생 강도짓하고 살았는데 마지막에 그 한마디 하고서 구원받고 영생을 누리고 천국 가니까 이게 얼마나 큰 은혜냐 말이에요. 여러분, 천국은 은혜로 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잘 먹고 잘 사서 공부 잘해서 취직 잘하고 뭐 일을 잘해서 선행을 많이 베풀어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내 죄를 깨닫고 주님이 아니시면 안 된다 하는 걸 깨닫고 그 은혜를 의지하는 믿음으로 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주 굉장한 축복이고 특권이죠. 근데 그걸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데, 영접하는 게 믿는 건데, 중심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데 그걸 안 한다고 하면 그것처럼 악한 게 어디 있냐 말이죠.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생명을 내주시면서까지 복음을 이루셨단 말이죠. 하나님은 아들을 내주시면서까지 복음을 이뤄놓고 믿기만 해라, 받아들이기만 해라. 그런데 고집피우고 그걸 안 받아들이면 그것처럼 악한 게 어디냐 말이에요. 그래서 불신앙이 반역죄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이게 가장 큰 죄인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믿고 영혼 구원도 받으시고 문제 구원도 받으시고 인격 구원, 존재 구원도 받으셔서 가장 좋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신앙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반역을 꾀한 족속이 두 족속인데 하나는 레위 족속이고 하나는 루벤 족속입니다.
레위 족속은 모세와 아론과 같은 형제예요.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라고 그랬는데, 이 고라는 모세하고 사촌간이라고 그래요. 사촌간이니까 아버지가 형제죠. 고핫의 아들 중에서 아므람의 자식이 모세와 아론이고 미리암이고, 이스할의 아들이 고라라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사촌간이니까 얼마나 가까운 사이냐 말이죠. 근데 모세는 민족의 지도자가 됐고, 그리고 아론은 대제사장이 됐고, 근데 자기는 사촌인데 제사장 자리도 하나도 안 주고, 그리고 제사장 가문은 아론의 가문이 됐고, 그냥 성막에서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으로 봉사하는 사람으로 하니까 그게 불만이 돼서 불만족해서 겉으로다가는 지도권, 영적인 지도권 시비를 하면서 16장 3절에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 믿는 거룩한 성도들인데 왜 너희들만 스스로 높여서 그렇게 너희들만 다 해먹냐, 이렇게 시비를 걸었지만 속에서는 뭔가 하면 제사장 자기도 직분 하나 자기도 안 시켜준다고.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모세와 아론이 하는 줄 알고 하나님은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모세하고 아론에게 대적해서 시비를 걸었던 사람들이. 그리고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르우벤 자손 벨렛의 아들 온이라 당을 졌다고 그랬는데, 르우벤 자손은 12아들 중에서 장자예요. 장자면은 장자권을 가진 자기들이 통치권을 갖고 리더 역할을 해야 되는데 모세와 아론이 다 해먹는 것 같으니까 정치적인 지도력을 자기도 한자리 얻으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을 안 들었어요. 12절 이후에 모세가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을 부르러 사람을 보냈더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올라가지 않겠노라 하면서 말을 거역하고 듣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들이 이렇게만 한 것이 아니고 뭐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휩쓸려 들어가는지는 알 수 없는데, 고라를 통해서 중간 지휘자들, 지휘관들 250명이 거기에 반란에 합세를 했어요. 그 250명은 무엇 때문에 휩쓸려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으니까 잘 알 수 없는데 우리가 이게 분별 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이 제목인데, 우리가 신앙하면서 끊을 건 끊고 버릴 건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물건도 그렇고 관계도 그렇고 그래요. 이게 죄악에 휩쓸려 들어가는데 같이 휩쓸려 들어가면 그거는 그냥 죽게 되는 거니까 끊을 건 끊고 버릴 건 버려야 돼. 근데 이 250명이 뭐 때문에 휩쓸려 들어가는지 그게 이해가 안 돼요.
근데 자우지가 휩쓸려서 세를 이뤘단 말이죠. 그 세가 또 웬만큼 지휘관이 250명이니까 뭐 굉장하겠지요. 뭐 천부장이 250명 얼마나 크겠어요. 그러니까 더 교만해졌겠지요. 오늘 20절 앞에 그랬어요. 그들을 성막에다 이제 모으고 하나님이 심판하시려고 분별시키려고 하시니까 그때도 고라가 회개하지 않고 고라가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아놓고 그 두 사람을 대적하려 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나시니라. 회막 앞에서 다 모여놓고서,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누가 옳은지 구별시켜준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겁이 날 거 아니에요. 자기들이 잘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도 고라가 그 모세와 아론하고 대적해서 잘못 안 한 것처럼 그렇게 나섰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사촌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가까운 거라고 하기 때문에 아주 대단히 교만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라로 이야기하면 왕자의 난 같은 그런 것 같죠. 이제 압살롬이 반란 일으키는 것처럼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지휘관들이 더 많이 휩쓸려 들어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하고 아론에게 20절에 말씀하되 너희는 이 회중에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회중을, 그 많은 회중들을 다 하나님이 아마 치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전염병이나 나중에 전염병으로 치셔서 14,700명이 죽었다고 그랬는데, 근데 떠나라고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이 엎드려서 22절 기도하기를 한 사람이 범죄하였는데 왜 온 회중에게 진노하십니까? 주동자, 그건 아마 고라 한 사람이 주동을 했고 나머지는 아마 따라붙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그걸 아니까 한 사람이 범죄를 했는데 왜 다 죽이려고 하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그러면 그 주동자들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그 장막 사는 집 텐트 사방에서 떠나라, 자꾸 떠나라, 떠나라 그러십니다. 그래서 지금 모세가 가서 거기서 회중들에게 얘기합니다. 26절 모세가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의 모든 좌중에서 너희도 멸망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래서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문에 선지라 그랬어요. 떠나랄 때 떠나는 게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고집 피우고 아닌 것처럼 자기가 옳은 것처럼 그래봐야 하나님 앞에는 그게 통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기한을 주셨으면 그때까지 분별하고 자기를 겸손히 낮춰서 회개하는 자리로 돌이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기 기가 막힌 일이 이제 나왔는데, 떠나질 않으니까 거기 이제 고라는 여기 보면 나중에 땅이 입을 열어서 그렇게 하게 해달라고 그러는데 모세 기도대로 그대로 되죠. 31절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 고라에게 속한 집안 사람들이 아니라 그 250명이나 따랐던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들의 재물을 삼킴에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그래서 땅이 지진이 나서 갈라지는데 고기만 갈라졌다는 거예요. 텐트 치는 자리가 한 집안 치는 자리가 뭐 얼마나 넓겠어요. 지진이 일어나면 그렇게 조금밖에 일어나지 않고 넓게 일어날 텐데 고기만 딱 갈라져서 그냥 고기 뿡당 빠지고 그냥 합쳐버리고 말았단 말이에요. 이 지옥 가는 거나 똑같죠. 그리고 250명의 이 지휘관들은 35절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250명을 불살랐더라. 이거는 분향하는 분향을 가져왔는데 이게 잘못된 데서 가져왔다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불 붙인 건데, 이건 어떤 사건인가 하면 레위기 10장에 보면 제사장이라도 하나님 앞에 분향한 데 불을 갖다 가져갈 때 어디 불을 가져가는가 하면 제단에, 성전 앞마당에 있는 제사 지는 제물에 제단에서 불을 붙여서 그걸 성소로 갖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다른 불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분향을 하다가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거기서 즉사를 했어요. 다른 불은 안 받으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250명의 지휘관들도 향로를 각각 하나씩 가지고서 성막 앞에 왔는데 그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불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 하나님이 치시고 징벌하셨다 하는 거예요. 징벌하시려고 하는 건데도 그걸 깨닫지 못하고 향로를 가지고 나와서 버티고 서 있다가 불에 맞아서 죽었다. 낙뢰에 맞아서 죽는 거 뭐냐 그렇게 됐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그대로 일어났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성경에 자세히 안 나와 있지만 오늘 하나 보려고 하는 것은 뭔가 하면 27절에 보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떠나고 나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문에 선지라. 그래서 고라 집안이나 다단이나 아비람, 르우벤 지파의 다단이나 아비람의 집안이 다 거기 함께 하나가 돼서 반대하고 반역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나타나는데, 다른 성경에 보면 다단과 아비람은 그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그 집안 식구들이 다 따라서 반대를 하다가 한꺼번에 죽었고, 고라는 자기만 죽었다는 거예요. 그 아들들은 안 따라 나왔다는 거예요. 민수기 26장의 10절 11절에 보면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킴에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고라의 아들들은 아버지가 하는 길이 이게 잘못된 걸 깨닫고 거기 안 섞이지 않았다는 게, 떠났다는 거예요. 당시에는 아버지가 절대 권력을 갖고 있는 그런 시대인데 아버지가 하면 따라가는 게 자식들의 모습인데 거기 휩쓸리지 않고 끊어냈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인간의 사사로운 정이 아니에요. 이게 끊을 건 끊고 버릴 건 버리. 죄악 앞에서는 이게 영원한 생명의 심판이기 때문에 그냥 놔두면 안 된다 말이죠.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하시면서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건 불효자식이고 이건 부모가 자식을 어떻게 그렇게 처리할 수 있나, 그렇게 잘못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그게 바른 사랑이 되고 바른 관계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지 않고 부모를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도 자식을 더 사랑하면 그 관계가 죄악이 개입된 관계가 돼서 구원을 받지 못한단 말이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이게 언제든지 우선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가지고 부모님께 효도도 하고 그 사랑을 가지고 자식들도 사랑을 해야 부모님도 구원하고 자식들도 구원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적인 정으로다가 효도한다고는 효도했는데 근데 부모님 지옥 가게 그냥 내버려 둔단 말이죠. 하나님께 구원하는 거는 이건 하나님 사랑은 모르니까 자식들 사랑한다고 잘 먹이고 잘 입혔는데 구원은, 영원 구원은 모른단 말이지. 그게 자식 사랑이 아닌데 진짜 사랑은 영원 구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을 먼저 하고 그래야 바른 사랑이다 말이에요. 근데 여긴 거꾸로 성경의 구약의 고라의 자손들은 고라 아버지는 시기하고 질투해가지고 인간적인 정으로다가 사촌 형제간에 모세와 아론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한 자리 제사장 자리에 한 자리 내달라고 그러고 반역을 했는데, 그런데 그 아들들은 믿음을 지켰다는 거예요.
부모만한 자식 없다고 그러는데 자식이 부모보다 나은 거지요. 더. 부모들은 가끔 그러잖아요. 자식이 아버지보다 낫다, 딸이 엄마보다 낫네요. 그러면 자기 딸이 낫다고 그러니까 그거는 싫어하지 않는다 말이지. 근데 이건 진짜 아들이 아버지보다 낫네요. 근데 그 아버지는 반역을 하고 그 아들들은 믿음 지켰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 고라의 자손들이 다윗의 시대에 그때 이제 또 성전에서 일하면서 귀하게 쓰임 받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걸 잘 깨닫고 끊을 건 끊고 버릴 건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옥으로 간다 그런 말씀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요한계시록 20장의 마지막 심판 때에 보면 그때 심판이 일어난다 말이죠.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14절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곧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그랬어요. 늘 말씀드린다면 이때는 다 이제 죽었던 사람들이 다 부활해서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을 받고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지는 거예요. 부모 자식 간이라도 갈라지는 거예요. 그때 부모들은 천국 가고 자식들은 지옥 가면 지옥으로 가는 자식들의 영혼이 엄마 잘 가, 아빠 잘 가, 빠이빠이 그리고 간다 그랬어요. 네가 엄마냐 네가 아빠냐, 천국과 지옥이 있는 줄 알면서 어떻게 그렇게 신앙을 하고 나는 죽이고 너만 사냐. 거기서 쥐악만 남았으니까 무슨 쌍욕이 나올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렇게 갈라진단 말이에요. 부모 자식 간이라도 이렇게 갈라지는 게 최후의 심판인데 그렇게 되기 전에 고라의 아들들처럼 여기서 먼저 그런 일 당하지 않도록 미리 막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혈연 가족이라고 무조건 사랑해주고 그냥 좋아했는데 나중에 갈라질 때가 있어서 이것은 혈연 가족으로 끝나면 안 되고 하나님의 보혈 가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고 죄사함받고 막힌 담이 헐어지고 하나님의 가족들, 하나님의 자녀들로 거듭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 2장 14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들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함께 나가야 된다 말이죠. 함께 나가는 하늘 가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갈라지면 안 돼요. 근데 그때 상황을 우리가 잘 모르니까 지금 현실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걸 깨닫고 지금 기회가 주어졌을 때 우리가 살아있을 동안에 아직 은혜 받을 만한 때 이때 어떻게 하든지 구원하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정이 안 돼서 그랬습니다. 이유가 있고 핑계가 있고 말을 안 들었다 그리고 별 사정 형편 다 얘기가 될 수 있지만 막상 심판의 자리 앞에 가면 무슨 사정 형편이 필요가 있냐면, 그게 통할 게 어디가 있냐면, 영원히 죽고 사는 문제가 달려있는데 양보할 게 뭐 있냐 말이에요. 그거는 양보하면 안 돼. 죽더라도 목숨 걸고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모세가 그랬잖아요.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하나님 앞에 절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진멸하신다니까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저를 생명책에서 이름을 빼시더라도 이 백성들은 살려주세요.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다. 목숨 걸고 기도했다 말이에요. 영원한 생명을 걸고. 바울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잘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니까 로마서 9장에 보면 내 생명을 생명책에서 빼더라도 이 백성들을 구원해달라고 모세를 본받아서 그렇게 기도한 적이 있단 말이죠. 적어도 우리는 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렇게까지 기도하면 더 좋지만 그건 안 되더라도 자식들을 위해서는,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는 그런 정신 가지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되면 좋고 안 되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영적인 싸움이에요. 영적인 싸움이라고 그럴 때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고 하나님의 군대이기 때문에 이건 하나님이 이겨놓으신 싸움이에요. 세상 싸움하고는 다른 거예요. 영적인 싸움은 하나님이 이겨놓으셨기 때문에 하면 되는 거예요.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처럼 모니카가 어거스틴이 방탕하고 타락하고 음란하고 그렇게 사는데 기도해도 안 되는, 죽을 때까지 그걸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는 결과를 못 보고 죽었어요. 근데 나중에 어거스틴이 회개하고 돌이켜서 탕자에서 성자로 바뀌었단 말이죠. 그래서 어머니의 기도는 헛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정신 가지고 해야 한단 말이죠. 죄악은 떠나야 되고 하나님 앞에 신앙으로는 하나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고라와 다단 이 르우벤 족속들이 어떻게 해서 짝이 맞았는지 그건 잘 알 수 없지만 원망하고 불평하는 걸 자꾸 듣다 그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이룰 때 남쪽에 있는 진이 그 루벤 지파가 세 지파의 우두머리인데, 루벤 지파가 떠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가는가 하면 성소의 성막이 고핫 자손들이 성물을 가지고 옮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옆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같이 다니고 붙어 다니면서 고라가 그 성물을 옮길 때 고라가 대장이니까 그걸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지들끼리 다 해먹고 나한테는 안 줘. 난 사촌인데 아무것도 안 줘. 나도 왕손인데 나 아무것도 안 줘. 그런 식으로 아마 원망하고 불평하는 소리를 광야에 40년 지나면서 이게 40년이 거의 다 돼갈 때 일어난 일이라고 그러는데 30여 년 동안 그런 소리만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걸 자꾸 듣고 또 듣고 듣고 또 들으니까 루벤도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나도 장손인데 저희들이 정치적인 지도자 모세 혼자 다 해먹고 나한테는 하나도 우리 지파한테는 하나도 안 주네. 그리고 이게 사단이 방해를 하니까 격동질 시키는 거지. 거기 하나가 된 것 같아. 그거 휩쓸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부정적인 얘기하는 사람들은 끊어야 돼요. 동정한다고 어울려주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기도하시고 사랑으로 권면하고 잘 말하시고 그래도 안 듣고 그러면 경계하세요. 왜? 내 영혼이 죽어요. 내 영혼이 은총을 입어야 되는데 내 영혼이 죄악 입어 죽게 된 길로 가게 됐으니, 그렇게 되면 안 된단 말이지. 불쌍하다고 이 맞춰준다고 내 뜻 알아준다고 그러면 죽어요. 끊을 건 끊고 버릴 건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걸 잘해야 돼. 가깝다고 가족이라고 알아준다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지. 우리가 앞에 11장에서도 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가 없다고, 고기 못 먹었다고, 메추라기 못 먹었다고, 고기를 못 먹었다고 맨 처음엔 잡족들이 원망하고 불평했다 그랬어요. 잡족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있던 잡족들이 그랬는데 그 얘기를 밤낮 듣다가 이스라엘 백성들도 거기 똑같이 휩쓸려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걸 끊어야 되는데, 에이 이놈, 나 그런 소리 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살아왔는데 가지고 고기 못 먹었다고, 며칠 못 먹었다고 죽나. 경계하고 물리쳐야 되는데 자기들도 실은 고기가 먹고 싶은 마음이 있겠지요. 고기가 땡길 때가 있잖아요. 노인네 되면 또 고기 잡수고 싶다고 이제 그런 얘기도 하시고 그러는데 그냥 휩쓸려 들어갔단 말이에요. 가까이 하면 안 돼요. 부정적인 생각, 원망하고 불평하는 생각, 이런 얘기 거기서 가만히 듣고 받아들이고 받아들이고 그러면 그럼 자기도 잡혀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철저히 경계하고 기도하고 가르쳐주고 그렇지 않고 말을 안 들으면 끊어야 돼. 죄악은 끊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 안 되면 어떡하냐? 죄악 되는 자리에서 도망가야 돼. 요셉이 그랬잖아요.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날마다 요셉에게 동침하기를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10절에 39장의 창세기 함께 있지도 아니한지라. 제일 안 될 때 나오는 영적인 방법이 뭔가 하면, 지혜가 뭔가 36개 주랭랑 치는 거예요. 거기 그 자리에 있으면서 주여 저를 도와주옵소서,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휩쓸려 들어가지 말고 죄악의 자리, 위험한 자리는 피하라, 그런 말씀. 그런데도 그 여인이 또 붙잡고 그리고 그러니까 그 여인이 그의 옷을 붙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 옷을 그 여인의 손에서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 옷 벗어 던지고서 도망갔다 말이지. 그러니까 그 여인이 누명을 씌운 거죠. 나를 강간하려고 그러다가 내가 소리 지르니까 옷 벗어놓고 도망갔다. 그리고 자기 남편한테 그렇게 거짓말을 시키니까 그것 때문에 강간 미수범으로다가 감옥에 갇히게 됐다. 그래서 다 안 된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 그것 때문에 감옥에 있다가 술 맡은 관원장 이제 꿈을 해몽해주고 바로의 꿈을 해몽하는 직통 코스로 가게 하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믿음을 지키고 거룩하게 성별하면 상황이 어떻냐, 사정 형편이 어떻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길을 가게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승리의 길을 가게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볼 때는 맨 밑바닥으로 떨어진 강간미수범 감옥으로 갇힌 것 같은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자리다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명심하고 사정이 어떠냐, 아, 그 사람 그 잘 못하고 그러면 내가 손해를 보는데, 내가 욕을 먹는데, 눈치가 보이는데, 그래서 적당히 어울려주는 척하지 말고 아닌 건 아닌 걸로 끊으라 그러는 거예요. 고라의 아들들이 아버지한테 말 한 번 두 번 했겠어요? 아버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삼촌, 하나님께서 삼촌 모세와 아론을 쓰시겠다고 그렇게 하셨으면 그렇게 하시는 거지 뭘 그걸 가지고 대적을 하고 그냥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건지. 아버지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건데 아닌 척하고 삼촌들한테만 대적하는 걸로 보면 그게 말이 돼요? 하나님 대적하는 일이지. 그 한두 번 얘기했겠냐 말이지.
그냥 안 듣는 건 마귀에게 붙잡히고 죄악에 붙잡히고 안 듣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부자간이라도 끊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가문을 살리지요. 아버지가 그렇게 했으면 더 좋을 텐데 아버지가 분별이 안 되는 이게 성경의 얘기가 고라의 자손 이게 처음처럼 그렇게 보이는 그런 집안이 또 있겠지만 자식들이 그걸 분별했단 말이지. 아닌 건 아니다 말이지. 죄악은 끊어내야 된다 말이지. 아버지, 부모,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부자지간의 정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다 말이야. 영원한 생명의 사랑, 그걸 깨닫고서 믿음을 지키니까, 죄악을 끊어내니까 그 가문은 지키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신앙하면서 사다로운 인간적인 관계나 정, 이해관계, 조그만 이해관계가 여기에 휩쓸려서 오락가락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분명하게 구별해서 다니엘처럼 구별하고 이 고라의 자식들처럼 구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게 하시고 자자손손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혈연가족으로 끝나지